고린도후서 4장 13절에서 18절 말씀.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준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철저히 우리 가운데 주의 놀라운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그 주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은혜가 간증되고 고백되어 살아계신 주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고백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삶의 가장 깊은 좌절과 낙심의 자리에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은혜를 준비하시고 허락하여 주시는 우리의 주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고난의 유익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먼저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께서는 고난이 유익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제목에 대해서 동의하시는지요? 고난이 정말 우리 삶의 유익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아마도 대부분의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이 유익이라는 이 말씀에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의 건강이 좋지 않거나 혹은 비즈니스가 어렵게 되거나 혹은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서 떨어지고 직장에서 레이오프가 되면 염려하며 우리가 함께 빨리 그 문제가 해결되도록 기도해 주겠다고 말합니다. 그 고난이 빨리 해결되고 그 고난이 빨리 끝나서 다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 그대로 고난이 유익이라고 정말 우리가 믿고 있다면 고난의 상황 속에 들어가 있는 그것에 대해서 축하해 주거나 기뻐해 주어야지, 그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 위하여 기도해 준다고 하는 말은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정말 고난이 유익한 것이 맞을까요? 정말 고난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 맞을까요? 오늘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통하여 작은 현실의 고난의 억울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경험되는 그 고난이 무엇인지 함께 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하기는 먼저는 우리 삶에 고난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지만, 고난이 있다면 그 고난의 때에 고난의 이유, 고난의 섭리, 그것이 온전히 깨달아져서 그 고난이 우리의 영적 삶에 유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오늘 본문 중에요 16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바울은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낙심하지 아니하는 것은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말씀에 동의하시나요? 고난의 상황이 되면 겉사람은 낡아지는 거 정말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고난의 시간, 고난의 상황을 경험하고 나면 몸도 마음도 완전히 초췌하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바울이요, 이 말에 동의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고난으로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속사람이 새로워진다는 것은 사실 동의하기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속사람이 골병들기에 쉽습니다. 그럼 속사람이 새로워지게 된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겠습니까? 그 의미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고난이 정말 속사람을 살리는 유익이 됨을 알 수 있을 텐데, 과연 속사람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 저를 비롯해서 이 세상에서요, 고난을, 고통을, 낭만과 낙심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고통과 고난을 좋아한다면, 그리고 그것을 즐거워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 정신 이상자와 비슷하고 하지 절대로 정상적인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고통 없는, 고난 없는, 아픔 없는 삶을 추구하고 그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정말 그 고통을, 정말 그 아픔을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아시는지요? 바로 성경에서 나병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문둥병이라고 말해지는 한센병 환자분들입니다. 한센병의 특징은 인간의 몸을 완전히 무감각하게 만들어서 어떤 통증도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 그 고통이 우리 마음에, 우리 몸에 경험되지 않는 것이요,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일차적으로 생각해보면 고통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아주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 고통이 있기 때문에 뜨거운 난로에 나도 모르게 되었을 때 빨리 피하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심각한 부상을 맞게 되는 거지요. 결국 고통은요, 우리를 보호해주는 역할로 고통이 없으면 좋을 것 같지만 고통이 없으면 결국은 생명이 위험한 상황에까지 쉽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 심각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럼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나병 환자분들께 소원은 무엇일까요? 그분들에게 소원은 고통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느껴서 더 이상 내 손과 발이 끊어져 나가지 않고 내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빨리 느껴서 그것을 막고 치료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나병을 치료한다는 것은요, 한센병을 치료한다는 것은요, 느끼지 못하는 고통과 통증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일어나는 고난과 고통의 시간은, 아픔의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사랑으로서 사랑해 주신 분입니다. 자기 아들의 그 목숨을 통하여서 그 목숨값을 지불함으로써 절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분입니다. 그럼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 삶에요, 다가오는 그 고통과 고난과 아픔을 막지 않으시는 걸까요? 그분은 분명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 삶에 분명 함께 하심으로 내주하고 계신데, 왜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우리의 그 고통을, 우리의 그 시험을, 우리의 그 낭망함을 그냥 두고 보고 계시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아니, 우리의 살아있음을, 그리고 우리가 날로 날로 살아가고 있음을, 새로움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고통을 느끼지 못해 날래의 손이 익혀버리고 그 고통을 느끼지 못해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는데도 아무런 대처를 할 수 없는 영적 나병, 영적 한센병, 영적인 문둥병을 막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과 시험을 허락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살 수 있기 때문이며 그래야 살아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고난과 고통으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오늘 바울과 같이 섬겨가는 과정 중에서 경험되는 고통과 고난 때문에 낙망하지 마십시오. 적어도 내게 고통과 고난이 있다는 것은 내 영이 살아있음의 증거이며, 또 하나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며, 또 하나 살아가고 있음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고난과 고통의 자리에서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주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누고 싶은 두 번째 고통의 유익, 우리 조금 내려가서요, 17절과 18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17절 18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주 가끔이지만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성도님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경험한 일은 당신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살잖아. 그러니까 나 봐서라도 힘내고 열심히 살아 라고 위로하시는 말씀을 듣곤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는 그 말씀이 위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모든 사람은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내가 당하고 있는 아픔이 가장 큰 아픔이며 가장 큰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보다 더 큰 고통 경험했어, 내가 당신보다 더 큰 고난을 당했어 라고 하면 사실은 위로가 되기보다는 마음속에서 당신이 내 고통을 알아? 당신이 내 아픔을 이해할 수 있어? 라고 하고 싶은 말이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고난과 고난을 비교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 현재의 고난과 장차 올 영광을 비교해 본다면 그 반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건요, 그리 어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주 간단하게 운동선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운동선수들은 올림픽에 나가기 위해서 정말 피땀 흘리며 애씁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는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안 되는 극한 훈련을 하기도 하고 그 수고로움을, 그 땀 흘림을 이해할 수 없어서 정말 고통에 가까이 가지만 그 모든 고통이 마지막 시상식 위에 올라서게 되면 그 모든 것이, 그 모든 고통이, 그 모든 땀 흘림이 영광으로 바뀌게 되고 감격으로 바뀌게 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두 번째 고난의 유익, 결론부터 나누지요. 고난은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축복하기는 우리 삶의 모든 고통의 자리에서 피하거나 멈추거나 포기하거나 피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것은 반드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그 하나님의 영광이 경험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어렸을 때 저는 상처가 참 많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라면서 그 상처로 인한 고통과 아픔으로 인해서 삶에 무너지는 일들을 너무나도 많이 경험해서 많은 내적 치유를 따라다녔고 온갖 프로그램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많은 프로그램들을 할 때면, 내적 치유를 할 때면 잠깐 좋아지는 것 같았는데 결국은 다시 그 상처로, 그 고통으로 다시 힘든 시간을 경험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말씀으로 인해서 그 상처와 고통과 아픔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지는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요한복음 11장에 나타나는 나사로의 죽음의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동생 마리아는 오빠가 죽지 않도록 하려고 예수님을 재촉하고 예수님을 빨리 모셔가려고 했지만 결국 오빠 나사로는 예수님이 늦게 와서 죽게 되었습니다. 오빠의 죽음, 그것도 예수님이 빨리 와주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이 늦게 오셨기 때문에 죽은 그 오빠 마리아에게 얼마나 상처가 됐겠습니까?
그래서인지 오빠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온 예수님을 향해서 원망이 섞인 목소리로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원망의 소리를 예수님께 고백하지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충분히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1장 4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고통스러워하는 마리아를 향해서 오빠 나사로의 그 죽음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건의 결론을 알지만 나사로는 살아났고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으로 인해서 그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경배를 올리는 사건을 보았습니다. 저는 저의 상처를, 저의 고통을 치료해야만 되는 대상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해결해야만 되는 상처로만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앞에서 저의 상처와 저의 고통을 비추어 보면 나의 상처가 나의 고통이 치료되어야 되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져야 되는 통로이며 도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요, 더 이상 내게 내적 치유와 같은 프로그램을 다니면서 저의 상처를 치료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저의 상처를 숨기거나 감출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시대는요, 상처의 시대며 고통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에서도요, 내적 치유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처를 없애고 아픔을 없애고 해결해야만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고통과 어떤 아픔을 주셨다면, 어떤 낭망을 주셨다면, 우리에게 그 좌절을 주셨다면 그 좌절과 고통과 아픔의 목적이 있지 않을까요? 16절 말씀으로 표현하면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며, 17절 말씀과 18절 말씀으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상처에 대한, 고통에 대한, 좌절에 대한 해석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상처를 해결하기 위해 상처에 묶여 살게 되면서 상처를 통한 은혜, 고난을 통한 은혜, 상처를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 고난을 통한 일하심을 절대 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상처는 치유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상처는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이며 일하심의 도구임이 내 삶에 고백될 때 그 상처가 나를 살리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 고통과 상처와 아픔의 자리에서 이 놀라운 통로의 사건이, 일하심의 사건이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고난과 우리 삶의 고통이 우리의 영을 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지금까지 나를 붙들어왔던 그 어떤 상처와 아픔과 고통과 고난이 있다면 잊어버리기 위하여, 치유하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통로로 삼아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가 고백되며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고통 가운데 우리가 좌절하고 넘어지는 것 아니라 고통과 좌절 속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신 놀라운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고백되며 나타나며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운 은혜와 기름 부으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고통과 고난 중에서 그것을 떠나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살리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히려 그 고통과 고난이 내가 살고 있음에 증거되게 하시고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하여서 주의 놀라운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부어짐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의 고통과 고난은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주께 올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통하여 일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에 고백되어 더 이상 고통과 상처와 아픔이 아니라 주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고통과 상처와 아픔은 잊어버리거나 떼어내야 될 것이 아니라 주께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묶고 있는 그 고통과 상처와 아픔 속에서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돌아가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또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